오늘은 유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여기가 장사항입니다. 장사항. 음, 장사항.
어, 물이 되게 맑다. 근데 미역이 잔뜩 있네, 여기. 미역.
장사항은 조그만데,
음, 물이 깨끗해.
음,
아무튼 동해는 맑은 물이 저기,
이 앞에는 무슨 바다낚시 체험공원이라는 게 있나?
어, 저기 가서 바다 낚시하면 고기가 잡힐라나.
그리고 바로 앞에 이제 식당들. 식당들이 엄청 많아.
저 카페 봐라. 저 위에서 내다보면 전경 좋게.
카페가 아니라 식당이야, 여기.
오베르. 오베르만 저기 봐라. 이거 로테스.
아, 사람이 하나도 없네, 지금.
아, 로스테리카. 오베르만이 카페야.
카페 아직은 사람이 없습니다. 삼 층짜리. 카페가 엄청나게 많아.
정말.
그냥 가는 데마다 카페인데 그것도 규모가 큰 카페들.
카페 되게 좋아요. 좋아가지고. <laughs> 회하고.
그리고 여기서 이 왼쪽으로 길 건너서 절로 넘어가면 영랑호가 있습니다. 이따가 영랑호를 갈 거예요. 어. 장사항에는 그래도 고깃배가 좀 있네. 그리고 낚시하는 사람들도 저기 등대, 등대길 옆에서 장사항 앞바다입니다.
등대지기 강한 집 봐. <laughs>
바위섬이 두 개가 있고, 그 유행가 노래들이 다 여기 이런 풍경을 보고 가사를 낚시하는 사람들이 꽤 있어요. 근데 나 낚시하는 사람들을 여러 명 봤는데 한 번, 한 마리도 잡은 걸 못 봤어. 여기 미국 와가지고, 아니, 저 한국 와서 계속 다니면서 한, 한 마리도 잡은 꼬라지를 못 봤어. 아까는 장사항에서 본 바다 풍경이고 여기는 장, 저기, 장사항 안입니다. 장사항의 안쪽. 저 앞에 식당들이 쫙 줄지어 늘어섰고 횟집 뭐 엄청나게 많아. 저게, 저기 크게 보이는 빌딩이, 아, 왼쪽은 횟집, 오른쪽은 카페.
항구의 풍경입니다. 오늘은 어, 능계탕, 능이버섯을 능이 집어넣고 끓인 능계탕을 먹는데 맛있네. 능계탕. 여기가 영랑호 옆에 있는 겁니다.
음, 닭이 맛있어. 닭도 맛있고 분유도 맛있고
사람이 여럿이서 왔으면 저 백숙을 먹으면 맛있었을 텐데 둘이서 오니까 능계탕을 그냥 먹습니다.
여러 가지.
그리고 찰밥에다가 탕 하나하고
찰밥도 맛있고
중닭 정도 되는 거, 김치가 아주 맛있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닭도 맛있고.
이제 점심을 먹고 와서 점심을 아주 맛있게 먹었어요. 능이, 능이버섯을 넣고 끓인 삼계탕. 근데 아주 맛있었어. 능계탕. 그걸 먹고 지금 영랑호에 와서 걷고 있는 중입니다. 영랑호가 아주 깨끗하고 물이 둘레길을 아주 잘 해놨어. 아, 저기 새들이 보이네. 철새가 있는, 철새가 와 있는 것 같아. 그리고 저쪽 끝에 호수를 가로질러 가는 다리가 있는데 이따가 가서 거기 가서 찍어야지 또. 그리고 저 구름에 쌓인 곳이 이제 설악산. 여기 와서 범바위나, 어, 저쪽에 범바위가 있는데 거기 가서 어, 보면은 설악산 전경이 보여, 보인다 그랬는데 구름이 껴서 오늘은 아쉽게 볼 수가 없네요. 좋습니다. 그리고 오다 보니까 오른쪽에 아파트, 오 층짜리 아파트들, 옛날에 지은 아파트들이 있어. 그 아파트 사는 사람들 정말 좋겠어. 오 분만 걸어서 해변가로 가면은 바다가 보이고, 그리고 lake view에 딱 자리 잡고 앉아가지고 언덕 위에. 그렇습니다. 영랑호에 있는 부교, 아, 물 위에 있는 부교, 중간에 이게 부교가 탁 있네. 저 끝까지. 아우, 여기서 보니까 아주 그럴듯하네.
시원합니다. 영랑, 영랑호 여기가 가운데예요. 양쪽으로 부교길이 있고 부교 다리가 있고 여기는 가운데에서 넓게 쉴 곳을 마련해놨어. 가운데. 저 멀리 보이는 봉우리가 권금성이랍니다. 권금성. 그 다음에 설악산은 구름에 가려 있어요.